큰일 났어요. 평소에 야식을 즐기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불규칙한 생활을 해왔어요. 그런데 얼마 전 대장내시경 검사에서 대장 점막내암 진단을 받았죠. 찾아보니 보험사에서 소액암으로 분류되면 적은 금액만 받는다는 거예요. 너무 걱정돼서 꽉잡아 보상에게 전화했어요. 안녕하세요. 대장점막내암 진단받았는데 보험금 때문에 문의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문제인가요?
제가 대장 점막내암 진단코드 D 공일로 나왔는데 찾아보니 소액암으로 분류되면 적은 금액만 준다고 해요. 이게 맞나요?
D 공일은 제자리암이라 소액암으로 분류될 수 있지만 과거 보험 가입 연도에 따라 충분히 재검토가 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보험 증권과 조직검사 결과지를 보내주세요. 암진단비 전액을 받을 수 있도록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꽉잡아 보상 덕분에 일반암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고 결국 진단비도 제대로 받을 수 있었어요. 대장점막내암 진단 후 보험금 지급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꽉잡아 보상과 무료 상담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